아, 주사기가 없다. 아, 구급상자 있지? 응급처치 도구. 이거 맞으면 뽕 맞아요. 좀 약간 이제 해롱해롱합니다. 자, 여기, 야, 이거 총 쏴야 돼. 저 총 쏴야 돼. 안 그러면 수류탄 맞는다? 야, 수류탄 맞는다? 쟤 도끼 들고 있나? 나갔네요. 자, 나갔네요. 아니요, 이상한 데 집착하는 게 아니라요. 아니, 여러분, 진짜로 헤드샷을 맞춰도 안 죽고요. 무릎을 맞춰도 무릎 보호대가 있어요. 얼굴에는 철가면을 쓰고 있고요. 그럼 맞출 데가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가슴과 복부에는 방탄복이 있고요. 그럼 어디를 맞춰야 됩니까? 한 군데밖에 없죠. 아마 여러분도 똑같은 선택을 했을 거라 봅니다. 여러분이 제 입장이었으면, 아니, 방탄복도 입고 있고요. 얼굴에는 쇠가면 쓰고 있어서 헤드샷도 못 맞추고요. 무릎에는 무릎 보호대도 있어요. <laughs> 맞출 데가 없습니다. <laughs> 어쩔 수가 없었어요. <laughs> 집착한 게 아니라 <laughs> 저 이거 오해는 풀어주세요. 그런 거 아닙니다. 맞출 데가 거기밖에 없었어요. 자, 일로 넘어가면 되는 거 같죠? 지금 주변에 아이템이 좀 있는지 보고 있는데 언뜻 보니까 안 보이네요. 좀 먹어야 되는데 아이템을. 자, 이건 뭐지? 와, 지금 아이가 칼을 들고 있는 사진인가요? 그림인가요? 전 지금 강아지 목줄 들고 가고 있는 사진이라고 봤는데 칼을 들고 있는 사진이네요. 그림이네요. 그쵸? 웬 아이가 아니라 여자네. 웬 여자가. 자, 여기에 데보라킴으로 갈 수 있는 장소가 있죠. 갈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지금 가진 않을 거예요. 세바스찬의 일지 제1기입니다. 제 경찰 일지죠. 사고가 일어난 지도 어언 6개월이 지났다. 마이라의 관계는 소원해진다. 점점 와이프와의 관계가 멀어지고 이런 것 같아요. 아이가 아까 죽었던가요? 불에 타 죽었나 아이가? 아, 뭐야 이거. 안 간다니까? 안 갈 거야. 안 갈 거예요. 지금 가봤자 점수도 얼마 없어요. 3300점. 갈 필요가 없습니다. 자, 나가고요. 아이템이 없네. 아이템이 여기 없나봐요. 저기 테이프 있다. 이거 틀어주고요.
Somehow I can see that light. That shaft of light from the lighthouse. From anywhere in this place.
여긴 뭐가 있나요?
It seems to penetrate everything.
아, 여기는, 아, 여기 아까 거기구나. 아이 자식아 임마, 멍청아 임마.
That view of the hospital is not in my memory, yet somehow it is more solid than anything I have made exist here.
자, 먹고 샷건 총알도 먹고요.
Was it always there? Something changed under
이거 깨주고.
이건 안 깨지네. 이것도 안 깨지고요. 이거 혹시 깨지냐?
They think they'll reach their source, regain what they've lost.
안 깨지고요. 방금 전에 뭐 떴는데?
They don't even know what that is.
사용하기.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어이가 없네. 아니, 어이가 없네. <laughs> 아이, 아, 나 진짜 환장하겠네. 나 HP 얼마나 남았지? 잘 모르겠네요. 이거 죽을 지경은 아니겠죠? 죽을 지경은 아니네요. 얼마, 좀 그래도 많이 남았네요.
Kidman?
여자의 목소리 들렸어요. 제가 잠시 착각을 했어요. 네. 제가 잠시 마음을 놓았습니다. 이게 이블 위딘이라는 걸 제가 잠깐 깜빡했어요. 저기 여자 형사가 있죠. 제가 구해줘야 돼요. 자, 도와주러 갑시다. Be careful! I'm going there!
I better get over there.
자, 넘어가고요. 여기도 물귀신 있겠죠? 당연히. 당연히 물귀신 있겠죠? 이건 점프키가 없어서 저기까지 뛰어지진 않을 테고. 뛰어지려나? 저 자꾸 열리네요. 그렇지, 그렇지. 저기로 한 번에 들어가야 되네. 그쵸? 여기다 총을 쏘면 혹시,
월트 디즈니 미키님이 5개를 후원하였습니다. 임모탈k he like free drink but it's not free.
네, 그렇죠. 이건 공짜가 아니었어요. 네, 월트 디즈니 미키님 감사합니다. 아, 자, 한번 맞춰주고요. 자, 지금 들어갔죠? 자, 올라가죠? 자, 지금이야, 지금. 더 기다릴 수가 없어. 지금이야, 지금. 그렇지. 그렇지. Nice shot. 이제 다치고요. 저 물귀신은 저 못 쫓아와요. 저 다쳐서. 다쳤어요. 자, 일단 올라갑시다. 일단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넘어왔네. 넘어왔구나. 일로 오는 게 아니라 저 계단을 올라갔어야 했어.
자, 한번 봅시다. 저기로 가기보다는 이쪽으로. 야, 그쪽으로 뛰면 어떡해, 멍청아. 이쪽으로 뛰어야지. 이쪽으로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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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그렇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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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그렇지, 올라가고요. 일단 상황을 한번 볼게요. 상황을 한번 보고. 여기 널빤지 있고요. 좀만 버텨. 걱정하지 마. 오빠가 다 잡아줄게.
Out of ammo?
총알 없다. 삽됐다. 큰일 났다. 여기 넘어갈 수가 있나? 일단 물귀신 위치를 봐야 돼요. 저기 있으시네요. 총알이 없어. 아, 진짜 기구하다, 기구해. 샷건으로 저거 떨어뜨려야 된다고? 자, 올라간다면 어떻게 가야 될까요? 일로 가서 내려가서 내려가고. 저기 문은 어떻게 열고? 저거 얘 쏘면 떨어지나? 쟤 떨어졌고요. 저기 총든에 있었네. 쟤 잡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여기 안 넘어가져요. 안 넘어가지고 방금 저 자식 잡고 갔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아깝다. 자, 큰일 났네요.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걸 맞춰야 되나? 총으로? 아니, 어차피 고장나 있는 걸 총으로 또 맞춘다고 해서 고쳐지진 않겠죠? 그런 억지는 아닐 거예요. 총알이 없어. 총알이 없어서 큰일이네요. 총알이 없어요. 물귀신 저기고요. 저쪽으로 가고 있네요. 어떻게 해야 되지? 일로 가서 저기로 한번 올라가고. <clears throat> 이 시체를 떨군다 해도 제가 진행 방향이라서 이게. 자, 떨어뜨릴게요, 일단. 자, 내려가, 내려가. 빨리 빨리 빨리. 시간 없어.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 이쪽으로 가. 그렇지, 그렇지. 올라가, 올라가. 안 올라가죠? 자, 안 올라가지네요. 안 올라가진다. 큰일 났다. 싸우자, 이 자식아, 임마. 아유, 진짜. 총알이 없어요. 큰일 났네요. 총알이 없어서.
방금은 2층에서 뛰어내릴까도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2층에서 뛰어내리는 키가 안 나와요. 2층에서 뛰어내릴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제가 일단 여기로 왔고요. 자, 여기로 와서 그렇다면 2층으로 가는 게 아니라 저기 자동차로 가야 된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저 앞에 자동차. 저 앞쪽에 자동차로 가야 된다는 얘기인 것 같고, 저 앞쪽에 자동차까지 내가 갈 수 있을까? 거리가 너무 멀어요. 좀만 더 내려가서 이렇게. 이거 불가능해 보이는데. 그렇다면 이 자식을 여기로 오게 만들어야 돼요. 지금 근처로 왔니? 왔어, 근처로? 일단 제가 여기 근처로 오게 한 다음에 오게 하고, 자, 올라갈게요. 왔나? 안 오네. 자, 왔네요, 왔네. 자, 지금 쏴서 떨어뜨리고, 자, 이제 갈게요. <clears throat> 이러면 서로 같이 헤엄치겠죠, 저쪽으로. 자, 여기로 올라가고요. 올라가, 올라가. 아니, 올라가라고. 그렇지. 올라가야지. <clears throat> 여기 술병이 있으니까 저기 널빤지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저기다 던져봅시다. 야, 내가 왜 빠져? 야, 근데 내가 왜 빠져? 던지는데 내가 왜 빠져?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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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아, 올라가라고! 아, 빡쳐. 빡쳐. 자, 조금 더 진행을 해볼까요? 얘를 이쪽으로 오게 한 다음에 조금 더 진행을 해볼게요. 이쪽으로 오게 해서. 자, 오나요? 오네요, 오네요. 온다, 온다, 온다. 자, 왔어요. 자, 근처로 왔을 겁니다. 저 있지? 이제 떨어뜨리고요. 자, 저기로 이제 같이 헤엄을 칠 겁니다. 같이 헤엄을 치고 좀 더 진행을 해볼게요. 왜냐면 좀 더 멀리 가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올라가고요. 자, 저기도 오르락 내리락 하네요.
자, 이쪽에 뭔가 좀 필요한 게 있는지 한번 볼게요. 술병 없고요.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저기 있구나. 두 마리네요, 근데. 두 마리네. 두 마리예요, 두 마리. 두 마리다. 한 마리는 지금 나갔고요. 들어갔고요. 한 마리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그렇다면 이거 두 개를 다 쏴야 된다는 얘긴데, 자, 어떻게 해야 될까? 조금 생각을 해야겠네요. 이 녀석의 위치를 봐서 일단 지금 이제 닫히죠? 저게 열려있는 순간 제가 쏘고 제가 헤엄치는 순간 닫힐 거고요. 닫히는 순간 쏴야겠구나. 닫히는 순간. 자, 올라가죠. 닫히는 순간 쏴야 돼요. 닫히는 순간 쏴서, 자, 이거 이렇게 하나, 둘, 자, 쏴서 지금 넘어갈게요. 자, 하나, 둘, 셋, 제발 빨리 빨리 임마, 빨리 빨리, 시간이 없어 이 자식아, 임마, 빨리 빨리 빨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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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유, 늦었어 늦었어. 시간 계산 잘못했어요. 자, 시간 계산을 잘못했습니다. 제가 숫자를 세우고 갈게요. 아, 또 여기서 시작해? 총알도 없잖아. 총알도 사용된 상태로 되니까, 아, 나 진짜 샷건을 이런 데 써야 되다니. 에이, 진짜 별로다. 샷건. 제 이쪽으로 오게 만들게요. 일단 이쪽으로 오게 만들게요. 일로와. 자, 왔어요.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요. 오고 있어. 올라가! 올라가! 뭐해, 뭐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올라가. 그렇지. 올라가고요. 지금 쏴서 떨어뜨리고, 자, 같이 헤엄치고요. 저 왼쪽으로 꺾을 겁니다. 왼쪽으로 꺾어서 한 방에 갈 거예요. 지금 총알은 사용된 상태로 나와서, 자, 올라가고요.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자, 무슨 총알 먹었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려! 왜 안 열려? 왜 안 열려? 야, 좀 늦었다. 조금 늦었다. 자, 뒤에 거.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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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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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지금 넘어갔고요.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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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정확했어. 좋아, 좋아. 조금 약 2, 3초 정도 차이가 있었는데, 제가 마음이 급하니까 숫자를 조금 더 빨리 셌던 것 같아요. 일단 넘어갔네요. 자, 이거 성냥 먹고요. 음악 소리 이거 뭐야? 저 좀비가 많이 있네요. 야, 왜 이래, 왜 이래. 저기로 유인하고요. 지금 총알이 별로 없어요, 제가. 얘 죽여야 돼요. 얘 먼저 매복할게요. 매복 암살할게요. 돌아서면 안 돼? 돌아서면 안 된다? 자, 죽이고, 그렇지. 자, 그 다음. 아, 야, 야, 애들 뭐 갑자기 이렇게 많이 나와. 자, V. 자, 이럴 때를 대비해서 제가 하나 남겨놨죠. 수류탄. 네, 이럴 때를 쓰려고 내가 안 썼다. 에이, 그렇지. 다 죽었니? 한 명 더 남았네. 헤드샷? 그렇지. 자, 총알 먹고요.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먹고 수류탄으로 몰살 시켰네요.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샷. 인트로 중에도 덫에 대한 위협은 감지해야죠.
If you hadn't come along.
그럼 Hello beautiful. 오빠밖에 없지?
Save it for later. There are probably more of them around.
Look out!
야, 거기 덫 있다. 자, V. 수류탄. 자, 앞쪽으로 좀 던져야 돼요. 야, 왜 수류탄 안 들었어? 아, 지금 너무 가깝다. 수류탄. 그래. 이쪽으로 던지고. 그렇지. 자, 잡았어요. 야, 죽은 거 맞지? 아닌가? 자, 저격용 총 장전해주고요. 야, 어깨 왜 이래? 옷이 너무 야하잖아. 자, 이것도 먹어주고요. <clears throat> 저기 성냥인가? 성냥 말고 좀, 자, 저기 총을 쏘는 애가 있네요. 야, 형 저격용 총 많다.
제가 지금 이쪽으로 가는 거는 저 재료 먹으려고 가고 있습니다. 더 해체하고 재료 먹을게요. 자, 먹고요. 얘가 더 싸움 잘하네. 안경 쓴 애보다. 가자, 자기야. 가자. 여기로 갈 수 있나? 그렇지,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야지. 오케이, let's go. 자, 얘 태워주고요. 아이템 주나? 아이템 줬으면 좋겠다. 아무것도 안 주네. 아무것도 안 주네요. 어? 예, 이 자식아, 임마. 자, 열쇠 하나 먹었고요. 들어와, 타. 자기야, 타. 왜 안 타? 왜 안 타? 왜? 왜 뭐 얘기해야 돼, 서로? 뭐, 타. 이게 아닌가? 걸어 내려가야 되니? 아, 걸어가야 되는구나. 걸어가야 되는구나. 걸어가야 되는 거였구나. 저거는 그냥 동상에서 열쇠 먹는 거 그 용도였어요. 엘리베이터는. 그럼 그렇지. 내 주제에 무슨 엘리베이터는.
I'm so glad you're all right.
야, 권총 총알 많이 먹었네요.
Ever since the church, I...
언제 이렇게 많이 먹었지?
You were at the church?
Yeah, Joseph and I. He's in bad shape, or at least he was when I last saw him.
What about the boy from the hospital? Leslie?
I found him in a cage.
그러게 엘리베이터로 제가 꼬실려 했습니다.
He freaked and ran, though.
감히. 자, 내려가고요. 자, 왔습니까? 자, 먹고. 저기 끝에 저거 박스 부시면 뭐 나올 거예요. 네! 이거 6600점? 이거 뭐 누구 코에 붙이냐 이거. 한 6만 점은 돼야지 스킬 하나 배울 똥 말똥 하겠구만 이제. 자, 일로 넘어갈게요. 아이템이 없나? 자, 주변에 아이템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갈게요. 근데 되게 잘 만들었다. 주변 사물을 되게 잘 만들었네요.
I think we've all been seeing strange things.
현실감 있게. 되게 꼼꼼하다.
Have you been having any nosebleeds?
원래 이런 거 그림으로 대충 작업하잖아요.
No.
근데 꼼꼼하네요.
Joseph was. It's like he was turning into one of those things.
Maybe it doesn't affect everybody.
조셉은 진짜 항체가 있나? 안 변하던데. 이거 뭐야 이거. 자, 이거 먹고요. 먹을게요. 야, 이거 뭐 있어? 이거 혹시 열쇠 안 들었어? 없네. 없어요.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요. 저기 웬 사람 손이 있죠. 저거 살아서 나올 수도 있어요. 자, 먹고. 아, 이거 마네킹이구나. 마네킹 손이 여기까지 날아가구나. 저기도 아이템이 하나 있네요. 이거 몇 점짜리니? 1000점짜리. 오케이, 1000점은 뭐.
저 왔어. 네, 총알 부족하다고 해서 여유있게 넣어주셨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나도 이거 변하는 거 아니야? 그러지 마. 그러지 마.
Sebastian? What is...
선배님 왜 그러시? 쐈어? 방금 제가 덮치려고 했어요. 저 여자 형사를. 제가 선배인데 아마도 제가 좀비로 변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먼저 밖에서 기다리고 있어. 역시 나한테 마음이 있던 거예요.
What is this? Did you shoot me?
도망가지 않고 기다리고 있었죠.
You started turning into a monster. You attacked me. I'm sorry, but you're tainted now. He might try to stop me through you.
Wait, what are you talking about?
야, 문 열어줘. 자기야. 자기야. 야, 그럼 너는 가면 안 됐을 것 같아? 야, 그럼 너는 가면 안 됐을 것 같아? 나쁜 년.
Get it open. Get it open. Get it open.
열려라, 열려라. 안쪽에 있나봐요.
Leslie?
레슬리.
Leslie, is that you?
레슬리가 안에 있죠? 열어줘. 또 안에 좀비 있다, 이것도.
Leslie, that's good.
아니네.
Just a little more. What is it? Ruvik?
아이, 왜 안 열려? 야, 넌 좀 도망 좀 가지마. 아, 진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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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또 이상한 데로 들어왔다. 또 던전으로 들어왔네요.
Leslie?
자, 총 장전해주고요. 여기 있니? 여기 없고요. 아이템은 없습니다. 나갈게요. 레슬리?
I'm getting tired of playing games.
그러니까 나도 지친다, 지쳐. 야, 이거 다 마네킹이겠죠? 다 마네킹이에요. 사람 아닙니다. 마네킹이에요. 독가스가 있는 것 같아요. 가스 또 꺼야 되나? 가연성 주의. 총을 쓰면 안 된다는 얘기겠죠? 총을 쓰면 안 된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한번 써볼까? 아니야. 그렇다면 아이템을 뭘 써야 될까요? 활을 써야 되겠죠? 활을 써야 되는데 화살이 스턴 화살.
지금 가연성 주의를 저한테 보여준 거는 여기서 총을 발포하면 너는 죽는다, 이 얘기일 거예요. 뻔하죠. 자, 앞에 좀비 있죠? 어디 있어? 야, 쩔로 가. 저기 있네요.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있네요. 오케이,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어. 자, 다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자, 쉽게 왔네요. 생각보다 쉽게 왔네요. 한 번쯤은 제가 붙을 줄 알았는데 안 붙었어요. 이제 내가 2층에 올라왔으니까 1층에다가 총을 쏴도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 일단 내려갈게요. 바로 아래 있어요. 일로 가야 되는 것 같죠? 이쪽으로 내려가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또 keycard가 또 필요한 것 같은데. 언제 먹었어?
Is there a key somewhere?
그치, 안 먹었지. 난 또 먹은 줄 알았다. 그치, 먹었을 리가 없지. 저쪽에 높이? keycard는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나? 여기에 있으려나? 아, 이건 숨는 거고요. keycard는 저 녀석, 얘를 죽이면 keycard가 나올 수도 있어요. 못 봤어? 자, 얘 뒤에 가서 매복할게요. 아, 기습. 들어가서 기습. 그렇지. 죽어, 이 자식아, 임마. 이 자식아, 임마. 야, keycard 있어? Keycard 있어? 어! 제가 불태우기를 눌렀어요. Keycard 한번 먹어보자고 아이템 주나 싶어서 불태우기를 눌렀어. 야, 이 멍청한 자식아, 임마. 니가 임마 사람 새끼냐, 임마? 여기서 뻔히 이거 보아놓고선 거기서 불태우기를 누르면 어떡해. 총보다 더 위험한 거잖아. 아, 이거 진짜 이거. 니가 임마 자식아, 임마 사람이냐, 이 자식아, 임마? 자, 자, 조심하고요.
아, 바보같이 진짜 거기서 불태우기를 왜 눌러, 멍청아. 여기에 keycard가 있나? 아니고요. Keycard는 저 녀석들 중에 한 명이 가지고 있을 수도 있고요. 자, 아까 제가 쉽게 올라갔지만 제가 항상 뭐든지 처음엔 쉬워요. 처음엔 쉬운데 두 번째 할 때 더 어렵더라고요. 저는 희한합니다. 전 이상하게 처음보다 두 번째 할 때가 더 어려워져요. 자, 지금 근처에 있거든요. 자, 집어들고요. 자, 높이. 지금 괴물 앞에 있어요. 돌아온다, 돌아온다, 돌아온다. 돌아오나? 아니네요. 좀 멀리 갔네요. 여기서 기다릴게요. 이거 전등을 끄고 가는 게 더 잘 보이죠? 이것보다. 이게 더 잘 보이죠? 자, 저기서 오네요. 자, 돌아가면 이쪽으로 가서 자, 집어들고요. 병 집어들고 하고 저쪽으로 던져주고요. 자, 여기로 가서 keycard가 이쪽엔 없겠죠? 올라갈게요. 올라가서 아까처럼 반대편으로 가서 얘를 매복으로 죽인 다음에 좀 봐야겠다, 상황을. 그쵸? 아, 책상 밑에 꼬마가 절 바라보고 있다고요? 그거 좀 섬뜩한데요? 거기서 뭐해? 자, 성냥 먹고요. 자,